안녕하세요, 마이맘입니다. 마이맘이 오늘은 통삼겹 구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제가 에어프라이어가 생겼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재료를 새벽 배송으로 주문했습니다. 오늘 딱 통삼겹 할 것만 주문해서 그렇게 양이 많진 않은데요. 제가 재료 준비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고기 먹으려면 야채 있어야 되잖아요. 이렇게 상추 준비했고요. 제가 또 깻잎도 준비했어요. 근데 깻잎은 양이 많지 않은 줄 알았는데 이 10장씩 묶음이 하나, 둘, 세 개나 들어있는 30장이네요. 그리고 상추는 100g 준비했어요. 저희 가족은 이것도 한 끼에 남더라고요. 이렇게 두 개 하면 좀 많이 남을 것 같긴 한데 쌈은 주로 제가 먹으니까 제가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싸먹을 거 하나 더 준비했어요. 바로 쌈 단무지인데요. 거기에 쌈무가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비슷한 아주 얇게 썰어진 무를 절인 거를 준비해봤어요. 저는 이 새콤달콤한 걸 고기에 싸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그 다음으로 준비한 야채는 대파입니다. 이 대파는 삼겹살 구울 때 같이 넣어서 구울까 하고 사봤어요. 그리고 된장찌개에도 넣어 먹고 볶음밥에도 넣어 먹고 여러 가지를 필요하니까. 이 손질 대파는 처음 사봤는데 되게 조금 들어있고 손질이 굉장히 많이 돼 있네요. 다음에는 좀 더 크게 돼 있는 <laughs> 대파를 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고기랑 같이 구워 먹으려고 새송이 버섯 준비했어요. 저희는 한 번만 구워 먹을 거라서 여기 딱 두 개 들어있는 거 주문했고요. 요거는 오늘 한 끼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이거 통마늘 또 필수죠. 고기 구워 먹을 때. 저는 이렇게 삼겹살집 가도 이렇게 기름장 주세요. 그러면 조그만 스텐 공기나 이런 은박 접시에다가 기름이랑 마늘 넣어주잖아요. 편마늘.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생마늘 못 먹는데 이 익힌 마늘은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근데 이 마늘은 꼭지 제거한 마늘이에요. 어제 제가 이 깐마늘을 사려고 그랬는데 이 마늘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꼭지 제거한 거 사봤어요. 꼭지는 저도 제거 잘하는데 좀 그래서 양이 적은 것 같기도 해요. 꼭지 제거한 거라서. 그리고 오랜만에 산딸기 구매해봤어요. 어제 세일하더라고요. 이거 저희 아들이 되게 좋아하는 과일인데 나오는 시기가 짧아가지고 정말 조금밖에 못 먹거든요. 근데 마지막일 것 같아요. 이제 거의 끝물이어가지고 오늘 먹고 나면 더 이상 살 일도 먹을 일도 없지 않을까 싶어요. 비상식량 1kg짜리 쌀을 샀어요. 이거 조선향미인데 저희가 자주 사 먹거든요. 근데 이게 골든퀸이라는 쌀 품종인데 밥을 하면 되게 이렇게 누룽지 냄새 같은 게 나요. 되게 맛있는 밥 냄새. 그래서 요즘 자주 사 먹고 있어요. 제가 오늘 삼겹살을 준비했는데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용으로 나온 게 있어요. 무항생제 돼지인데요. 이렇게 포장돼 있네요. 300g 두 개여가지고 지금은 이거는 한 근 분량이에요.
모자라지 않을까? 갑자기 고기 크기를 보니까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아, 그리고 마지막 재료, 제가 옐로우 머스터드를 샀어요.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소프님이 고기에다가 이 머스터드를 발라서 구우시더라고요. 그분은 프렌치 머스터드를 발라서 구우셨는데 저는 아메리칸 스타일이네요. 하여튼 허니 머스터드 아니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살짝 맛본 다음에 고기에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제 본격적으로 삼겹살 구이를 만들어 볼게요. 통삼겹이죠. 근데 삼겹살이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얇게 잘라져서 온 것 같아요. 이거 저기 보통 그 삼겹살집 가면 1인분 주세요 그러면 한 요만큼 한 조각 나오잖아요. 요거 하나, 둘, 셋, 네, 이렇게 네 덩이로 왔고요. 그리고 짜투리 여기 그람수 맞추려고 한 50g 정도 <laughs> 들어있네요. 자, 보니까 여기 이렇게 오돌뼈 있는 부분도 있고 맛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럼 소프님처럼 이렇게 머스터드를 발라가지고 고기를 구워볼게요. 처음 하는데 너무 모험하는 거 아닌가? 어머, 이렇게 소심하게 나오기 있기 없기? 저는 처음이니까 많이 바르진 않고요. 그냥 살짝 바른 정도로. 많이 발랐다 이상한 맛 난다고 아들이 안 먹으면 어떡해요. 제일 곤란해. 해놨는데 아들이 안 먹는다고 하는 게. 그리고 집에 있는 천일염으로 간을 해주도록 할게요. 소금은 지금 좀 뿌리고요. 천일염은 짜지 않아서 이렇게 좀 넉넉하게 뿌려주고. 자, 에어프라이어를 개시하도록 할게요. 작은 거 먼저 배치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네 덩이니까 이렇게 살짝 간격을 띄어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에어프라이어 개시를 합니다. 자, 온도를 먼저 180도에 설정을 하고 시간은 이게 1분 단위로 올라가는구나. 25분을 해볼게요. 고기 크기가 얇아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에어프라이어는 일단 기름을 적게 사용하고 튀김을 해 먹을 수 있는 요리 기구잖아요. 근데 이렇게 통삼겹 구이를 하면은 기름기 쫙 빠지고 겉바속촉한 삼겹살 구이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정말 기대되는데요. 오늘 처음 하는 거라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하네요. 그럼 이 30분 동안 저는 뭐 밥도 하고 찌개도 끓이고 야채도 씻어놓고 이렇게 식사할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밥은 하고 있어요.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밥 올려놔가지고 8분 남았네요, 지금. 자, 먼저 새송이 버섯 같이 구워 먹으려고 하거든요. 보통 버섯은 안 씻고 먹는 거라고 하는데 저는 꼭 씻게 되더라고요. 자, 물 살짝 한번 헹구고요. 그리고 마늘도 같이 구울 거라서 씻어줘야 돼요. 자, 버섯 잘라줄게요.
그 다음에 이제 야채를 씻어줘야겠죠. 같이 구워 먹을 야채를 중간에 넣어줄게요. 지금 5분 정도 남았는데 에어프라이어 멈췄거든요. 자, 열어볼게요. 오, 맛있겠다. 연 김에 한번 뒤집어줄게요. 오, 기름이 막 고여있어, 고기 위에. 마늘은 요 안쪽에다 이렇게 뿌려줄게요. 자, 삼겹살이랑 같이 맛있게 익으라고 샤샤샤. 버섯도 하나 이렇게 옮겨주고. 5분 추가해서 한 10분 정도 더 구워줄게요. 8, 9, 10. 지난번에 사둔 곤드레 된장찌개를 오늘 같이 먹으려고 해요. 냉동 제품인데 제가 어제 냉장실에 옮겨가지고 해동해놨거든요. 오, 무랑 막 곤드레도 막 들어있네요. 여기 표시선까지 물을 부은 다음에 여기다 부어주면 돼요. 아직 완전히 다 안 녹았네. 여기다 이따가 두부 추가해서 먹으려고요. 된장찌개에 추가할 두부도 미리 잘라놓을게요. 자, 파도 된장찌개에 조금 추가할게요. 두부 넣을 때 같이 넣으면 좋아요. 자, 된장찌개에 두부 넣어줄게요. 저희 집은 두부를 좋아해가지고 보통 그냥 한 모 다 넣어가지고 끓여 먹어요. 맛있겠다. 자, 완성 잘 됐을까요? 열어볼게요. 오, 색깔 완전 예쁘게 됐는데요? 헉, 마늘은 그 와중에 좀 탔어. 많이 구워졌네요. 그럼 이제 꺼내서 썰어볼게요. 일단 두 개만 꺼내가지고. 삼겹살 덩이가 좀 작아서 그런지 오, 맛있겠다. 이거 내 덩이 다 썰리면 한참 걸리겠는데? 아, 끝으로 갈수록 자르기가 힘들어. 오늘 점심상을 차려봤는데요. 이 통삼겹 구이와 된장찌개, 그리고 쌈 싸 먹으려고 상추 깻잎, 쌈무, 그리고 소금 후추하고 쌈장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자, 야들야들 맛있고요. 역시 에어프라이어로 하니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네요. 오늘 제가 살짝 overbake 된 느낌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아주 부들부들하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소금 간을 해가지고 간도 살짝 돼 있고 머스터드도 발랐는데 머스터드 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. 진짜 딱 고기 잡내 잡는 용인가 봐요. 자, 저는 상추하고 깻잎 쌈무를 얹은 다음에 고기는 아담하니까 2개, 그리고 마늘까지 넣어서 싸 먹어볼게요.
어때? 네. 엄마, 이거 있잖아. 되게 바삭하다, 진짜. 이게 그 에어프라이어로 한 거라고 했지?
맞아. 겉바속촉.
어. 이 기름도 없고 딱 물었을 때 되게 좋다. 약간 족발 같은 느낌 나, 엄마.
만약에 이렇게 삼겹살 통구이를 후라이팬에 구운다고 생각해보세요.
응.
기름이 엄청 튈 것 같은데 에어프라이어에다 하니까 기름도 안 튀고 딱 그 에어프라이어 그릇만 씻으면 되니까 그 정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뒷북으로 이렇게 에어프라이어가 생겨가지고 통삼겹구이를 처음으로 한번 해봤는데요. 진짜 간단하고 쉽네요. 재료만 딱 사면은 거의 넣기만 하면 바로 요리가 돼서 나오네요.
아, 진짜 신기하다.
앞으로도 제가 에어프라이어로 맛있는 요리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. 이러다가 살찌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. 자, 제가 에어프라이어 선물로 받았는데요. 선물해주신 분 감사해요. 그럼 저는 다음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.